아오, 더 이상 못 참아. 이씨, 개쩌는 공덱 유출. 그리고 또 증거는 없지만 일단 해명 좀. 뭐 아이, 공카에 뭐 좀 난리가 났던데, <laughs> 메시 <laughs> 점령 점토 마지막 할 때마다 왜 맨날 이러냐. <laughs> 아, 일단 뭐 여기 서머너즈 세계도 뭐 사람 사는 세계 같네요 진짜. 어? 또 하나의 작은 세상이다. 어? <laughs> 공덱 유출 한번 해볼까? 개쩌는 공덱 유출. 그 뭐야, 뭐 팬더 화백 토템인가 뭔가 있대요. 뭐 아무튼 그 물 토템을 넣어야 되는데, 뭐 그 없으니까 이거 얘도 뭐 방업 3턴에, 이 3턴에 3턴이네 이거. 무한 방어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싹 해가지고. 물론 방금 얘가 왜 의지가 없냐 이거 하면 할 말이 없어. 왜? 방금 자동 그거 끼긴 자동 끼기 했거든요. 자동 끼기. 그 뭐라 해야 돼? 그 룬 자동 껴주는 거 있잖아. 아무튼 그거 해갖고 없을 수도 있어요. 뭐 아무튼 뭐 방업 한번 스근하게 넣어주고, 오케이. 방업에 뭐 그거 한번 딱 당겨준 다음에, 아유 기절 좋아 좋아 좋아. 아니 뭐 댐지가 버텨지질 않네 이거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좋은데? 좋은데 이거? 이거 공덱 좋네요. 어? 팬더 화백 토템. 응? 뭐 물론 물 토템 있으면 더 좋겠다만, 아무튼 이런 이제, 아유 씨, 뭐 이리 아파 이거, 이 새끼 그만. 어우 존나 아파 이거. <laughs> 아유 맞다 보니까 이거 또 정신 안 차려지네 이거. 와, 이거 맞다 보니까 미친. <laughs> 왜 이렇게 아파 이거. 일단 이 새끼 죽여야겠다. 어휴, 뭔 반격이야 이 새끼야. 아유 뭐, 아유, 아유, 뭔 반격이야 이 새끼야. <laughs> 일단은 개쩌는 공덱 유출 공덱으로 <laughs> 까주는 모습. 아니 근데 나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 지금 아유 공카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, 아 이게 뭐. 아 그리고 이 방덱도 저번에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시기를, 그 뭐야, 그 기억이 안 나네. 그 뭐야, 그 하이씨, 아, 물 닌자에, 물 닌자랑 물 그, 아, 이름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물 닌자랑 그 물 검은고 뭐 물, 아이, 물 그 걸루기 해가지고 뭐 한다고 했었는데, 아유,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무지개몬이 하나도 없거든요. 보여드릴게. 보시다시피 무지개몬 상황이, 재정 상황이 매우 열악해가지고, 아유, 진짜 힘듭니다. 뭐 그 새로 육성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힘들어. 응? 깔끔하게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, 아유, 개쩌는 공덱 유출, 그냥 비담충 공덱으로 공략하라. 아, 잘 모르겠습니까? 그러면 비담충 공덱으로 <laughs> 공략하라. 아, 나 진짜.
아니 이게 근데 아니 요즘 이 비담충의 삶을 좀 살면서 느꼈는데 이게 좀 그 진짜 이게 아니 근데 이 서머너즈워가 진짜 <laughs> 템빨 게임 그 자체라니까 이게 그냥. 응? 저번에 갔을 때 그 공식 났던 거는 일단 확실하게 물무이가 딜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그래도 딜이 좀 나올 것 같은 이제 그 암시리로 일단 가서 이 새끼를 바로 그냥 각! <laughs> 바로 안 살아나 버리기 이 새끼야. 어? 바로 그냥 정신 못 차려버리기. 바로 그냥 해제해버리기. 아 이게 암시리가 더 낫네. 오케이 좋아요. 암시리로 가겠습니다. 그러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3회 공격하여 뭐 이씨 몰라. 일단 그 반각을 일단 좀 걸어봐. 이거 일단은 좀 스킬 아껴가지고 이 녀석이 그 스킬이 반각이 있으니까 일단 반각을 일단 이거 그 해가지고 얘가 반각을 싹 걸어준 다음에 짜이씨 죽여. 아유 딜이 살짝 모자라긴 하네. 아 그날보다 훨씬 낫네. 그날보다 훨씬 낫. 죽여 것! 아 <laughs> 이거지 이거지. 응? 아니 뭐 쉽네요. 아주 so easy한 뭐 그냥 뭐 특급 공덱 유출을 뭐 이런 느낌 아닌가 이 정도면. 응? 다들 뭐 꿀 빠시기 바랍니다. 아 이게 지금은 접으신 분의 유작이긴 한데 저도 그 의지를 이어받고자 이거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일단 여기 또 주시고, 응? 아유 그 생각해보니까 저거를 굳이 버프를 안 주는 게 오히려 더 이 녀석 잡는데 좀 더, 아니 이거 살짝 불안하네. 설마 내가 설마 빅레즈 따위를 못 잡아서 지금 뭐 대형 참사가 일어나고 막 그런 거 아니제 지금? 그거 아니제 지금 진짜? 이거 아니제 진짜? <laughs> 일단 속감 일단 걸어놔. 속감 일단 걸어놓고. 아유 반격 뭐 이리 아파 이거. 이거 좀, 어이 좀 불안해. 반각? 아유 좀 불안한데 이거? 진짜 <laughs> 불안해 지금 이제는. <laughs> 잠깐만 이제 진짜 불안해 지금. 아니 반각을 걸으라니까 지금? 아니 니가 지금 반각을 안, 오케이 반각 걸려줬어. 여기 딱 걸어준 다음에, 응? 뒤져라 키! 끝. 이건 뭐 그냥 코노야로죠 그냥. 퍼킹 코노야로한테는 특급, 우리 천공씨의 특급 <laughs> 특급 사기공덱 또 유출하겠습니다. 자 이거 바로 충격 화살로 체력이 낮을 것 같은 새끼를 먼저 싹 메어준 다음에 대갈통 여기 빡 쏴주면 그냥 그 요즘 그 유명한 날먹 아수라 해도 그냥 버틸 수 없는 그냥 해적 일격을 맞고 그 다음에 씻고 화살 그냥 찍찍찍찍 맞은 다음에 그냥 발톱 찔려 그냥 죽어버려. 그.
자자자, 형님들 잘 들으십시오. 지금 특급 공덱 유출하니까 딱 메모해라고. 어? 자, 이것도 그냥 안마공으로 일단은 저거를 못 죽이면 그냥 안락사해. 자, 일단 이거 한 다음에 이 녀석을 양념을 딱딱 쳐놓고 이거 못 죽이면 그냥 안락사해. 그냥 받아들여 그냥. 어우, 오케이. 이러면 이제 병철 코노야로는 이제 그냥 뭐 대갈통 쳐맞는 거죠. 응? 아니, 어? 병철아, 니가 지금 이게 지금 될 것 같냐 이게? 어? 이 지금 될 것 같아 지금 이게? 응? 아유, 그냥 씨 대갈통 쳐맞고 죽으라고 이 자식아. 응, 자이씨. 응? 아유, 빡이. 아, 방금 아유 씨, 그래 그래. 응? 니가 될 것 같냐고 이 새끼야. 이 치약밖에 못 때리는, 어? 치약밖에 못 때리는, 바로 그냥 똥빛이려나. 어? 아유, 뭐 간지럽네. 천왕문 소환. 뭐, 응? 아유, 뭐 어쩔 건데. 어? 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치약밖에 못 때리는 허접 주제. <laughs> 어? 아유, 뭐, 니가 뭐 할, 때리면 될 것 같아, 이거 뭐, 응? 무슨, 문장만 존나게 소환하는 거 뭐 될 게 아니야. 연속 공격 새끼야. 어? <laughs> 패시브 이 자식아, 눈에 눈, 어? 함무라비 몰라 이 새끼야? 응? 바로 그냥 자동 사냥으로 그냥 죽여 팬 모습, 나가시고요. 끝. 에이, 이거 저번에 뭐, 그 물발이랑 풍계비 그 한 번에 식, 슥, 슥, 쇽, 슥, 쇽, 그 뇌제 그 팬더 그 슉, 쇽 그 하는 거 그 안 통해가지고 한 번 공실한 적이 있었는데 절대 공실 안 하는 방법 하나 알려줄게. 일단은 한번 올려보고, 아이씨, 일단 이 새끼 <laughs> 반값만 없으면 그냥 좀 해볼만 하거든요. 반값만 없으면 해볼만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좀 오케이, 좋았어. 이제는 스택 존나 쌓아. 어? 자, 개쩔. <laughs> 아유, 오늘따라 좀 맛있네. 이 공덱들이 좀 내가 좀 아는, 아니, 기출, 아니, 기출 변형이 나오면 이게 좀 힘들다니까. 이 점령전도 사실상 이 점령전이라는 게 그거거든요. 그 뭐라 해야 돼? 오픈북 답지를 오픈북 시험 같은 그런 거거든. 이 점령전이라는 게. 응? 그래가지고 아니 씨, 교수님이 시험에 낸다는 것만 내야 내가 풀 거 아니야. 그 이상 범위 내, 범위 외의 문제를 내면은 못 푸는 거지. 어? 그 아무튼 이 그 공실이란 게 이게, 이거, 내가 아는 문제를, 아니 씨, 배운 걸 내야지. 처음 보는 그 이상한 그런 것들을 내면은 풀 수가 없다니까. 아무리 오픈북이라 해도 그냥 바로 그냥 하나 컷 나가세요.
쉽네요. 너무 쉬워 그냥. 이 지금 기출이 완벽하게 풀려 있는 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그냥 엄마 몰래 그냥 이제 구몬학습 문제지 그냥 몰래 해답지만 훔쳐와가지고 그냥 답만 다다다다다다다닥 적는 그런 느낌이라니까. 지금 그냥 너무 쉬워. 그냥 베끼기만 하면 된다고 그냥. 그냥 바로 그냥 이 새끼 이거 대가리 한 대 빡 때리고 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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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거나 이제 그냥 대충 패도 돼. 이제 그냥 바로 그냥 피1 쪽 빨아버리기. 응? 아, 마지막은 동기어진으로 한번 가야겠죠. 그래도. 짜 새끼야. 이거는 호울보다는 내가 볼 때 그냥 자동 해제 머신 하그가 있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는데, 아무리 생각해도 저 뭐야 퍼킹 무거운 장난. 어우, 좋네요. 가볍네 이 정도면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 정도면 그냥 그 뭐 가벼운 장난 인정해드리겠습니다. 그냥 진짜 가볍네. <laughs> 족밥 같네 진짜로. 이게 또 먹여가지고 대갈통 딱 때려주고, 오케이. 회불불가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. 블링크가 뭔가 대갈통 쳐박고 이제 그냥 니 정신 못 차리지 이러면 이제 한번 처박히기 시작하면 정신 못 차리지. 아유 너무 가벼워 그냥. 이 좀 살 좀 쪄야겠다 니는. 아유 좀 뭐 좀 먹고 와. 진짜 불쌍하다. 나 너무 가벼워 그냥. 아 이거 또 기부천사 마렵게 하네 진짜로. 응? 자 바로 그냥 이제 아유 아유 살짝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이제. 조심해. 내가 좀 가볍다고 조금 말했을지언정 절대 무거워져서는 안 되는 게 이 바닥 생태다. 절대 <laughs> 오케이. 절대 무거워지지 마. 너 지금 잘하고 있어. 오케이 오케이. 한 번 찌면은 다시 못 돌아와. 그냥 요요 현상이 괜히 생긴 게 아니라고. 일라이 일리 이런 주식들이 노보노디스크 이런 것들이 괜히 지금 존나 오른 게 아니라니까. 살 빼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이 새끼야. 이 새끼 가볍게 살아라. 가볍게 가볍게 살라. 가볍게. 그냥 차씨. 응? 바로 컷. 아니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또 빈몸에 빈욕에 뭐 이거 대충 그냥 개사기 뭐 그냥 대충 쓰면은 이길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버린달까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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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지금. 아유 뭐 빈욕에 뭐 때린. 아이씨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. 빈욕에 옛날 같지 않네 이게. 빈욕에가 옛날 같지가 않아. 아주 옛날이었으면 그냥 <laughs> 맞아도 상대방 그냥 도륙냈는데, 아니 이게 뭐 그냥 옛날 같네요. 그냥 반각 대충 걸고 쫙. <laughs> 아니 빈몸에 이 새끼 왜 이렇게 세냐 이 새끼는.
아니 빈몸에는 진짜 너프 진짜 잘한 것 같아. 나 저 새끼가 지금 한창 개사기일 때 진짜 얼마나 끔찍했는지 아십니까 저거? 어? 아니 정상적인 몹이 아니었다니까. 그냥 좀 제정신이 아니었어. 그냥 아주 그냥. 어? 자, 그냥 바로 반값 끌어주고 다른 때가 통한데 한 아니 암늑대 인간 은근히 좋네. 그냥 끝. 이거는 이걸로 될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? 일단 모르겠다. 일단 고. 응? 이거 뭐 무적의 공덱 아니냐 이거? 특급 유출. 특급 유출입니다. 특급 유출. 어? 자, 일단은 저기 쓸모없는 애한테 좀 많이 맞아주신 다음에 일단은 그래도 반각을 조금 주패나 일단 이스 아껴놔. 스작을 안 해놨기 때문에 이스를 최대한 아껴놔야 돼. 왜? <laughs> 이 새끼 이스 한번 쓰면은 영원히 못 쓰는 상태가. 아, 그냥 쓸 써서 죽일 걸 그랬나? 아니 그냥 써서 죽일 걸 그랬다 이거. 응? 안 그래도 좀 아이고 이씨. 아이고 이거 좀 데미지가 좀 화끈하네 이 녀석. <laughs> 데미지가 좀 화끈해 아주. 아니 맞다 보니까 좀 오, 예. 일단 이 새끼 죽여주나? 아, 이게 안 죽어져? 일단 이거라도 그럼. 약간 좀 죽여야 돼 이거. 아, 이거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이 평타로 죽여 이거. 어 yes. 어 yes. 어 yes. 어 yes. 어어어. 안 돼요. 안 돼. 이거 안 돼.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, 살려, 살려, 살려. 일단 그 돈, 아, 일단 사람 살려, 살려, 이 새끼야. 사람 살려, 이 양차 이거 좀 하고, 좀 힐하고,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 지금 이 녀석 한번 올려봐. 오케이, 어렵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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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고. 예, 일단 이거 좀 한 대라도 덜 맞아야지. 일단 쿨밀 좋았어 지금. 자자자, 이 정도 피 깠으면 우리 그 암데몬 쿤도 그 한 방 이제 보낼 수 있을 거야. 이제 조금 열심히 좀 더 패다 보면은 이거 좀 버텨야 된다. 물발 3턴 남았다 지금. 좀만 더. 아우 씨, 새끼 이거 뭐 자꾸 옆에 것도 패고 막 그러면 안 되냐 이거. 오케이, 지금 빨간 저기도 좀 빨강빨강 모드가 돼 있어가지고 오 좋아 좋아. 저 이상한 것도 옆에 것도 패주고 좋았어 좋았어. 지금 좋았어. 이거 힐 쫙 맹겨주고 맹겨주고 지금 딱 하고 좋아요 좋아요 지금. 아유 오른쪽 좀 패봐. 이제 더 맞으면 아파 이 새끼야. 아, oh my god 씨. <laughs> Oh my god, oh my god. 그 저 사람 살려 새끼야. <laughs> 사람 살려 이 새끼야.
아유, 씨, 결국 죽어버렸어. 큰일 났네 이거. 잠깐만. 일단 6턴 남았고 지금 좀 존버 중, 존버 중, 존버 중 지금. 자, 2턴, 2턴, 1턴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씨, 새끼 이게 좀. <laughs> 아니, 씨, 이게 어떻게 살아났는데 이 새끼야. 아니, 그 좀. 일단 6턴, 6, 5, 4, 3, 3, 3, 3, 2, 2, 2, 2, 1, 1, 1, 1, 딱 살아나 이 새끼야. 이거, 그리고 아유, 쿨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씨. 아, 좀 좆된 것 같은데 이거 죽일 수 있냐 이거? 살아났거든요? 죽여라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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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또 존나 존나 기다리겠습니다. 아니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냐 이거 근데. <laughs> 자, 어우, 잡아볼만하다 이제. 한 10분 또 이따 올게요 그냥. 아이 씨, 이 새끼 이제 그냥 죽어주면 안 되냐 이제. 제발 심판을 내려라. 어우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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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이거. 아, 존나 힘들었네 씨. 이건 그냥 GP, GP, GP 다운으로 갈게요. 아오, 10승 드디어 가나? 오랜만에. 아, 진짜 이 10승이란 단어를 그냥 머릿속에서 잊어버렸는데 그냥, 아, 이거 좀 해볼만, 좀, 약간 좀 기출이 좀, 아이, 다 좀 풀어본 문제라서 좀 그런가? 좀 해볼만한데 뭔가? 살짝. 자, 좋아요, 지금. 이대로 쫙 GP 걸리면, 아유, 그냥 끝나는데, 이거? 사실상 공성인데? 오케이, 오늘 드디어 10승 가나요? 아니, 특급 유출 공덱으로 쓰니까 이게 또 좋네요, 이게. <laughs> 어? 바로 그냥 대각선 끝, 새끼야. 응? 아, 씨. 보이십니까? 응? 이 초특급, 프리미엄 공덱, 몬스터 보관소, 10연승 달성, 길드 유일 10연승 달성. 아주 그냥 아주 훌륭하고 그냥, 정말 다들 잘 보여지고, 아씨, 이거지 이거. 갓! 응? 건우야로!